미니버리, 반지불랑어, 와랑가 쿨.
산속의 짜릿한 활약션에 이어 삼 년 만에 해상으로 귀환한 김한민 감독의 신작.
어떻게 열두 척의 배로 삼백삼십 척이라는 대규모의 적 선단을 물리칠 수 있었을까? 그런 궁금증에서 시작했던 작품입니다.
살아있네.
전작의 반달 이미지를 싹 걷어낸 최민식.
야, 이거는 거의 초죽음이겠구나. 그런 생각이 딱 들었죠.
애초부터 이순신이었던 듯 놀라운 연기 신공을 선보였고,
저도 최안도 돌아다닐 생각하는 열망으로 자꾸 피어.
저도 한국말을 하고 싶은데 김한민 감독님께서는 저를 한국 사람으로 인정하지 않고 호적 등본도 보여주고 부모님도 직접 뵀는데 네, 그래도 못 믿겠다.
감독의 전작에서 어려운 만주어를 했다가 이번엔 왜군 장수로 분한 류승룡이 합류한 이 영화는
李舜臣はわしがこの手で捕まえ。
일본의 조선 정복 야욕을 숲으로 돌린 우리가 알고는 있지만 잘 알지 못했던 이순신의 드라마입니다.
전군 출정하라.
이백 척이 넘는 적들이 당장 오늘 밤에라도 들이닥칠지 모를 일인데 통제공께서 대체 어떤 방진을 구사하실 요량이시오?
그 통제공께 말씀이 지나치시오.
왜군이 한양으로 진격하고 있지만 단 열두 척의 배로 대적해야 하는 상황.
회의는 이만 됐다.
거북선마저 불타 이순신이 깊은 시름에 젖은 그때 왜군들에게 포로로 잡힌 조선의 장수.
내 기필코 이놈을 베어 죽이리라!
장수를 칼이 아닌 총으로 죽인 건 왜군의 새로운 수장으로 임명된 자인데,
何とぞこりかよ。通りがかりにただ不憫に思っただけでござる。
그는 바로 해적 출신의 용병으로 잔혹한 성격의 지략가 구루지마. 그날 밤
李舜臣の甘く見てはならん。
何故わしが秀吉関白から送られたと思いか。
うやみに関白でんかの
이순신의 탁월함을 아는 와키자카는 교만한 새 수장을 믿을 수 없지만
李舜臣はわしがこの手で捕まえ。
전의를 불태우는 구루지마. 한편 울돌목의 물살을 살피던 이순신은
明朝明瞭でござります。水流に合わせて出兵する予定で、敵船の規模は総さんびゃくさんじゅっ隻でありまする。
마침내 명량의 바다를 향해 나서는데
전군 출정하라.
전군 출정하라!
힘껏 노를 저으며 출정한 조선의 수군 열두 척. 하지만 적함은 무려 삼백삼십 척에 달하는 대군.
당장 표류기를 태워 다가오라 명하겠습니다.
놔둬라.
허나 장군,
닻을 내리고 전투 준비를 서둘러라.
하지만 이순신은 자신의 기합만으로 구루지마를 상대하려 합니다. 퓨전이 아닌 정통 사극의 방식으로 명량대첩을 진지하고 무게감 있게 다룬 이 영화.
그대로 놓아두었다가는 한양이 쑥대밭이 되겠구나.
영화는 전반부엔 인간 이순신을, 후반부엔 영웅 이순신의 모습을 그리고 있는데 특히 주목할 것은
근데 이제 그런 것에 주안점을 뒀어요. 용맹함과 어떤 나는 장군이다. 그런 면모도 분명히 있죠. 그, 그, 그런 면모도. 난 그 두려움이 좀 더 흥미로웠어요.
이순신의 고뇌와 고독이라는 숨은 드라마를 다양한 표정과 깊은 눈빛으로 담아내며 영화 전체를 완벽히 지배하는 최민식의 연기력.
닻을 내리고 전투 준비를 서둘러라.
또 다른 주목할 점은 극 후반 한 시간여에 달하는 거대한 해상 전투 장면.
하나의 교과서적인 작업이었으면 좋겠다.
육 개월간 광양, 완도 등을 오가며 새로운 도전을 거듭하고
회오리적인 물살에서 영화 촬영을 직접적으로 할 수는 없잖아요.
삼십 미터짜리 배를 올릴 수 있는, 그리고 백오십 명의 인원이 올라가서 작업을 할 수 있는 초대형 짐불 장치를 만들었었고, 삼십 미터짜리 판옥선을 바다에 띄웠고요.
사료와 상상력을 결합해 창의적인 볼거리를 담아냈습니다. 이 해상전은 교과서에 단 몇 줄로 정리된 명량대첩이 아닌 이순신 장군의 지략과 전술이 어떻게 드라마틱한 승리를 이뤄냈는지 그 치열했던 과정에 초점을 두어 집중도를 높이고 있죠. 한편
화포와 소신기전을 앞서 나오는 적선들에 최대한 집중하라. 예!
압도적인 수의 열세를 극복하기 위해 선택적 집중을 하는 작전. 하지만 왜군이 조총으로 선제 공격을 해오자 모두가 당황한 그때 앞선 적들의 배가 폭파하자마자 활을 당겨 밀어붙이는 이순신의 조선수군.
李舜臣が先頭に立っている船だけを撃っております。我々も加わり一気に攻めるのはいかがでございましょう。
もうしばらく様子を見ることにいたす。
여전히 다른 배들은 뒷선에 머무르게 한 이순신의 다음 작전은
포탄을 조란탄으로 바꿔라. 그리고 백병전을 준비해라.
백병전을 준비하라!
적과 직접 몸으로 부딪혀 싸우는 백병전의 시작. 그리고
지금이다!
왜군에게 직접 활시위를 당기며 몸을 사리지 않는 이순신. 이제 그의 최후의 작전의 실체가 서서히 드러나는데,
장군! 급하니 화포들을 격군 실주하는 쪽으로 옮겨 모조리 집중하려 하네. 되겠느냐? 그러다 다 죽었어. 된다고 말하게. 더 이상 살 곳도 물러설 곳도 없다.
왜군 전사자가 만 명을 넘었지만 조선 수군은 단 한 척도 피해를 입지 않은 기적의 승리. 이순신이었기에 가능했던 그 최종의 비기가 밝혀집니다.
아직 신에게는 열두 척의 배가 남아있사옵니다.